누가복음 7장 36절에서 50절입니다. 키워드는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많이 사랑하는 법, 자유인의 마음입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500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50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있는 사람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청을 받아 가셨습니다. 참고로 여기 시몬은 베드로와 다른 사람입니다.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었는데 예수님이 시몬의 집에 오셨다는 소식을 그도 듣게 되었습니다. 그는 향유를 담은 옥합을 가지고 그 집으로 갑니다. 그 집으로 들어갑니다. 시몬은 연회와 같은 모임을 주최한 것 같은데 아마 그래서 그날 그의 집은 누구나 들어올 수 있도록 열려 있었을 것입니다. 여인은 아무 말도 없이 식사하시는 예수님께로 갔습니다. 예수님은 샌들을 벗고 비스듬히 누워서 식사를 하고 계셨을 것입니다.
여인은 예수님의 뒤로 와서 그 발 곁에 섰는데 감정이 북받쳐 올라 눈물이 계속 흘러내려서 예수님의 발에 뚝뚝 떨어졌습니다. 그것을 머리털로 닦았습니다. 여인은 죄인을 위한 복음을 듣고 소망을 가지게 되었고 감사한 마음으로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날 예수님을 찾아와 직접 만나자 감격의 눈물이 흘러내리는 것을 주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여인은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었습니다. 그것은 깊은 존경심에 대한 표현이었습니다. 이 여인의 행동은 순식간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의 시간을 두고 계속되었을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을 청했던 바리새인 시몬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예수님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시몬에게 말씀하십니다. 시몬은 예수님을 가리켜 선생님이라고 부르며 말씀을 듣겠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이것이었습니다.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는데 한 명은 500데나리온을 빚졌고 다른 한 명은 50데나리온을 빚졌습니다. 그런데 갚을 것이 없어서 돈을 빌려준 사람이 둘 다 탕감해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들려주시며 둘 중 누가 더 사랑하겠느냐고 물었습니다. 시몬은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가 더 사랑했을 것이라고 대답합니다. 예수님은 그 판단이 옳다고 말씀하십니다. 당연히 더 많이 탕감받은 사람이 더 감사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울며 발을 닦던 여인을 돌아보시고 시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여인과 시몬을 대비시키며 말씀하십니다. 시몬은 예수님을 초청한 사람이었지만 예수님께 정중한 예의를 갖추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말하지만 속으로는 의심이 가득했습니다. 예수님이 마땅히 받으셔야 할 존중과 존경은 죄인이라고 불리는 이 여인이 돌려드립니다. 예수님은 그가 왜 그렇게 했는지도 말씀하십니다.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많은 죄가 사하여졌으니 많이 탕감받은 사람처럼 많이 사랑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반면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한다고 하셨는데 그것은 시몬을 가리킬 것입니다. 시몬은 자신이 적게 사함을 받아도 충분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정말로 시몬이 적게 사함을 받아도 충분하냐고 한다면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죄사함을 받았다고 확언해 주십니다. 일부러 사람들 앞에서 그에게 씌워진 죄인의 굴레를 벗겨주십니다. 함께 있던 사람들은 속으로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라고 생각했습니다. 또 주님은 그가 믿음으로 구원의 은혜를 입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평안히 자유로이 살도록 그의 삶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바리새인 시몬은 예수님이 자신에게 온 여인이 죄인인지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여인을 그 누구보다 정확히 알고 계셨습니다. 주님은 그 여인이 죄인이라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은 그냥 죄인이 아니라 많은 죄에 대해서 용서를 받은 죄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이 변했고 많이 사랑하며 사는 사람이 되었음을 아셨습니다. 여인은 예수님께 나아가 은혜를 입은 사람임을 나타냈습니다. 죄사함의 은혜를 입어 감사로 가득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함께 앉은 자들이 속으로 말했던 질문을 똑같이 던질 수 있습니다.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그러나 그 질문에 대한 반응은 그들과 달라야 할 것입니다. 여인처럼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죄사함의 은혜를 주시는 예수님으로 믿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죄사함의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죄사함의 은혜는 인생을 새롭게 합니다. 많이 탕감받았다는 사실을 알면 알수록 즐거워하며 더 감사하고 더 사랑할 것입니다. 무슨 빚이든 빚을 져본 분들은 알 것입니다. 그것은 마음의 짐이 됩니다. 빚이 크면 클수록 마음의 짐은 더욱 무거울 것입니다. 혹은 신세를 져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도저히 갚을 수 없는 큰 신세를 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명을 건진받은 일이 있다면 그럴 것입니다. 생명의 은인에 대한 기억은 평생 잊지 못할 기억일 것입니다. 그 마음엔 감사와 사랑이 넘칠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자기 삶으로 돌아가면 어떻게 살겠습니까? 감사하며 두 번째 인생을 기쁘게 살지 않겠습니까? 은혜 베푸신 분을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런 흉내를 내려고 할 것이 아닙니다. 그런 모습을 억지로 만들어내려고 할 것도 아닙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인지 묵상하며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많이 사랑하는 법입니다. 인생을 새롭게 하는 비결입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사는 삶은 그렇게 풍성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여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예수님께 나아가 울며 향유를 부었습니다. 그가 하는 행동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표정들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여인은 하고자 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여인이 왜 그렇게 했다고 하셨었습니까? 많은 죄를 사함을 받고 사랑으로 가득해서라고 했습니다. 여인은 기쁨으로 그 모든 일을 행했을 것입니다. 구원의 감격에 빠진 사람들이 대담해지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주님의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기쁨이 담대하게 사랑으로 행하는 일들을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날들이 그런 사랑으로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자유의 날들이 사랑으로 즐거이 행하는 날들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를 모든 죄에서 자유하게 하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우리도 많이 탕감받은 사람들입니다. 주의 크신 은혜를 입어 자유를 얻은 사람들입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어찌 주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 마음이 구원의 감격으로 가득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